안녕하십니까. 저는 삼 사단 이십삼 여단 십자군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염준호 목사입니다. 저희 삼 사단은 강원도 철원군에 위치해 있는 부대로 경기도 포천까지 넓은 부대에서 작전을 수행하고 있습니다. 또 저희 사단 안에는 잘 아시다시피 많은 지오피와 또 지피도 또 있어서 용사들이 또 나라를 위해서 최전방에서 조국을 수호하고 있는 부대입니다. 저희 십자군교회 같은 경우는 특별히 신병교육대 앞에 위치해 있는 교회로서 많은 훈련병들이 매년 스무 기수 이상 수료하는 신병교육대를 또 많은 용사들을 섬기고 있는 교회입니다. 기도 제목을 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오랜 기간 동안 훈련병들의 종교행사, 훈련병 예배가 진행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런 상황이 속히 완화되어서 우리 훈련병들이 예배에 나오고 또 세례식이 재개될 수 있게 우리 성도님들이 많이 기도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뿐만 아니라 우리 삼 사단 안에는 저뿐만 아니라 다른 사단 목사님, 그리고 여단 목사님, 세 분의 군종장교와 그리고 민간인 선교사님도 계십니다. 우리 목사님들이 함께 한 마음으로 우리 용사들을 또 군교회를 잘 섬길 수 있도록 함께 합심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저희 십자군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한 영혼을 그리스도께로, 백만 장병을 한국교회로 라는 비전 이공삼공 슬로건처럼 많은 국군 장병들이 저희 십자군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또 영적인 성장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